예, 안녕하십니까. 리노의 동경 프로라이프입니다. 3년 만에 제가 예약에 성공한 그 라멘집을 지금 가보고 있는데요. 예, 너무 기쁜 나머지 영상 촬영까지 했습니다. 예, 어디냐? 도쿄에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이이다상점입니다. 하루에 4시간밖에 일을 안 하고요. 완전 예약제입니다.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더 그렇고요. 라멘 데이터베이스 99.752 말도 안 되는 점수로 1위, 예, 1위를 하고 있는 그런 라멘집. 일단 가격이 좀 비싸요. 예, 3개를 시켜봤는데 기본적인 간장라멘, 그리고 완탕간장 차슈 이렇게 토핑되어 있는 라멘, 그리고 츠케멘 해서 뭐 5,000엔이 넘습니다. 예, 3개 시켰는데 5,000엔이 넘어. 예, 굉장히 비싸죠. 그런데 뭐 3년 만에 예약에 성공했기 때문에 일단은 먹어보고 싶은 거 다 이렇게 시켰고, 겉에서 간판은 굉장히 허름했는데 그 간판은 이제 자기 이제 선대부터 내려오는 그 간판을 지키기 위해서 그 간판을 그냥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, 안에는 싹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안에 제면실도 따로 있고 정말 고급스럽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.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간장라면, 이게 뭐 완탕 차슈 토핑돼 있는 1980엔짜리 라면, 이게 츠케멘인데, 츠케멘 같은 경우는 면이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. 저도 이제 국물 한번 먹고 놀라는 모습인데, 저희 애기도 おいしいおいしい 웬만하면 얘가 おいしい란 말 안 해요. 예, 진짜 고급 소고기 먹을 때나 밖에서 먹을 때는 나오는 おいしい가 면을 먹자마자 나왔습니다. 예, 그 정도로 면이 굉장히 맛있고, 보통 츠케멘에 찍어 먹는 그런 면들은 면만 먹으면 사실 슴슴한 맛이 좀 있는데, 일단 이이다상점의 면은 찍어 먹지 않고 일단 면부터 먹어봐야 돼요. 면만 먹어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식감과 조금 어느 정도 맛이 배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맛있었고, 예, 제가 좀 또 놀라는 모습이죠. 예, 굉장히 놀랍습니다. 솔직히 이 쇼유 라면은 조금 짜고 살짝 쏘는 맛이 있기 마련인데 정말 부드럽습니다. 예, 너무 부드러워서 목 넘김이 마치 처음 일본 맥주, 이제 기린 맥주를 먹었을 때 그 목 넘김이라고 해야 될까? 그냥 스르륵 넘어가는 느낌이 그 면과 스프의 조각 진짜 일품입니다. 예, 비싼 값을 충분히 하고요. 지금은 예약비까지 받는다고 해서 가격이 더 오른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일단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찾아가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